네, 제이엔입니다, 여러분. 어, 파트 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에 들어왔을 때 어떤 부분들을 보정할 건지 그, 아이고, 제 키를 잘못 눌러서 네, 터치를 일단 끄고 가겠습니다. 제가 와콤 타블렛을 쓰는데 터치 기능이 잘못 작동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어떤 기능들, 어떤 부분들을 보정을 할 건지 미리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보정을 하실 때는, 어, 자기가 의도한 방향으로 어떤 걸 하겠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알고, 어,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피부 보정할 거고요. 모델님이 깨끗한 피부긴 하지만 피부 보정할 거고, 여기 팔자 그림자도 없앨 겁니다. 그리고 눈 밑에 그림자도 진해서 없앨 거고요. 요 라인도 좀 부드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턱 라인도 살짝 갸름하게 보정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친한테 이쁨 받으려면 포샵으로 다이어트를 조금 해주셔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렇게 보정이 들어가서, 어, 인물을 좀 더 아름답고 매력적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레이어를 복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Command J 또는 Control J를 해서 레이어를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Liquify는 컨트롤 또는 Command Shift X 단축키를 눌러서 Liquify로 들어가 주세요. 자, 제가 먼저 쓰는 건 뭐냐면 이 손가락으로 밀기 단축키 W를 가지고, 어, Liquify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법봉이라고 하죠. 그 모든 그 여자분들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거나 사진을 찍고 계신다면, 어, 알고 있어야 될 툴 중에 하나입니다. 모델님이 예쁘시긴 하지만 좀 더 예쁘도록 살짝살짝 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얼굴 라인 잡고 잡고 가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여러분 옷이 이렇게 펑푸짐하기 때문에 라인을 일부러 살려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펑푸짐하지 않고 라인이 살았다면 제가 굳이 이렇게까지 안 했겠지만 라인이 많이 죽어 있어서 펑푸짐했던 라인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라인을 살짝 살짝 했음에도 불구하고 before after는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Before after, 그쵸? 이 정도 왜곡은 어, 괜찮고요. 이 어깨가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서 어깨를 살짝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많은 liquify, 너무 과한 liquify는 픽셀 유동화는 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파수 분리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주파수 분리를 액션으로 만들어 놓고 음, 단축키를 해놨거든요. 주파수 분리 관련된 응용법도 오늘 설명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로 디테일을 먼저 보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주파 있는 레이어를 클릭을 해서 패치 툴로 어, 있는 잡티나 좀 눈에 거슬리는 것들을 없애주도록 하고요. 자, 저주파에 가서 이 어두운 부분을 밝은 톤으로 어, 보정을 할게요. 이렇게 패치 툴로 가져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진한 lasso tool로 선택을 하고, 아이고, lasso tool로 하고 가우시안 블러를 먹여서 어, 어둡고 이런 부분을 좀 더 밝혀주는, 디테일을 살려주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디지털 메이크업이라 생각해 주시고, 아이고, 자, 플로우를 한 삼 퍼센트 정도만 할게요. 플로우를 삼 퍼센트 정도만 해서 이렇게 칠해주시면 다크서클이 사라지고, 그리고 피부톤이 일정하게 균등하게 진행이 됩니다. 한번 볼까요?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굉장히 많이 사라졌죠? 자, 패치 툴로 다시 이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을 없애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 날라갔으면 여러분 얼굴이 너무 평평해졌죠? 얼굴의 입체감을 위해서 dodge burning을 할 거예요. 자, 오늘 했을 dodge burning은 그냥 커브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브를 쭉 줄여서 컨트롤 I 또는 Command I로, 그쵸? invert를 시키고, 좀 위에 거는 또 밝게 만들어서 Command I 또는 컨트롤 I로 invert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얀색 브러쉬 툴로 어, 얼굴 쉐딩부터 갈게요. 그래서 삼 퍼센트로 이렇게 얼굴 주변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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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줍니다. 살살살살살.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before after가 상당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두운 부분 좀 어둡게, 밝은 부분은 밝게 칠해주는 게 이 dodge burning의 기본 베이스입니다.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만들고 밝은 부분은 더 밝게 만들어서 입체감을 주는 거예요. 한 김에 머리도 dodge burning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정도 했죠. 자, 너무 셌다 싶으면은 얼마든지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어, 원하는 수준만큼 dodge burning의 수준을 맞춰줍니다. 자, 콧날, 그 앞에 광대 있는 쪽에 빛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하이라이트 부분, 턱 위에를 dodging을 해줍니다. 밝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before, after 됐죠. 이거를 좀만 더 줄여가지고, 자, 그룹으로 묶어놓고 before, after, before, after 입체감이 조금 더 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쵸? 네, 저 같은 경우는 레이어를 여기서 좀 한번 합치거든요. 한번 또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iquify는 한번 끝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다가 어 발견한 데가 있으면 가서 또 해주시는 거죠. 자, 머리가 좀 더 볼륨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고 볼륨을 좀 더 넣어 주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보정할 거가 뭐가 있을까 봤더니, 아, 눈이군요. 자, 눈이 좀 더 쨍해야겠죠? 그래서 눈을 쨍하게 하려면 마찬가지로 어, 좀 밝기를 올려서 브러쉬로 아까 똑같은 방식으로 눈을 좀만 더 밝게 하겠습니다. 눈을 좀만 더 밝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쓸 거는 뭐냐면 눈에 어, 일단은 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오버레이를 블렌드 모드로 바꿔주신 다음에 화이트로 여기 지금 보면은 하늘 하이라이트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칠해 주실 거예요. 자, 오버레이에 화이트 들어가서 이 눈에 어, 캐치라이트라고 하죠. 캐치라이트를 집어넣어 줄 겁니다. 그래서 눈에 조금 더 생기가 있게 만들어 주는 것이죠. 보면 before, after. 그리고 밑에 라인도 하이라이트를 좀 더 집어넣고요. 이 부분도 살짝만 더 밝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를 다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과하다 싶으면 항상 불투명도를 내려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Before, after, before, after. 그쵸? 자, 뭐 물론 작기 때문에 굳이 멀리 가면은 별거 아닌 것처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어, 하고 안 하고는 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 보니까 피부도 다시 조금만 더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주파수 분리 들어가서 주파수 분리를 들어가서 좀 더 피부를 그라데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테일도 조금만 보정을 더 할게요. 자, 이렇게 보정을 하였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쨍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음, 일단은 전체적으로 커브를 한번 만져 볼게요. 커브를 만드는데 그때 색감편에서 했던 방식으로 커브를 좀 더 만들어서 좀 더 컨트라스트를 주도록 할게요. 음, 하이라이트를 좀만 더 올리고 해서 네, 좀 더 컨트라스트가 들어갔죠. 네, 요렇게 일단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게 전반적으로 이게 지금 비 오는 날에 찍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 같고요. 대신에 어, 색이 좀 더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역삼각형 된 거 활기와 세츄레이션을 가지고 조금 색을 조절하도록 할게요. 너무 색이 쨍한 거는, 채도가 높은 거는 어, 아마추어 태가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절을 해서 색을 적정 수준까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할 게 뭐냐면, 여기 보니까 지금 머리끈인데 이 머리끈이 상당히 거슬리거든요. 그래서 이 머리끈을 어, 삭제해 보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복사를 하고 S stamp tool을 가지고 여기서 샘플링을 한 다음에 샘플링을 한 다음에 샘플링을 한 걸 가져와서 경계면 먼저 이렇게, 아이고, 경계면 먼저 이렇게 이 줄을 지워줍니다. 다시 한번. 그쵸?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자, 이 부분 좀 지저분한데 잘못됐어요 라고 하겠지만 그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거기도 보정을 할 겁니다. 놓고 여기도 이렇게 놓고 없애주요. 그 다음에 patch tool을, patch tool로 얘를 감싸서 다른 데를 옮겨주시면 생각보다 빨리 없앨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 울퉁불퉁한 거는 어떻게 합니까? 자, liquify는 수시로 들어간다고 했죠? liquify로 들어가서 liquify로 들어가서 얘를 밀어줍니다. 반듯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지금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더 정밀하게 하면 되겠지만 너무 오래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좀 생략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생략을 했고, 자, 여기 보니까 지금 노란색이 좀 튀었어요, 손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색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다시 하나 만들어 주고요. select에 가셔서 어, 컬러 레인지라는 게 있습니다. 컬러 레인지에 들어가셔서 이 스포이드를 찍어 가지고요, 이 노란색 부분, 이 부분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노란색을 선택해, 노란색 캐스트가 된 부분을 지금 요렇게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이 부분만, 이 누렇게 된 부분, 노랗게 약간 옐로우 톤 부분만 선택이 가능해요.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면 hue saturation 어, 마스크를 집어넣는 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saturation을 빼셔도 되고요. 하얗게. 제가 볼 때는 하얗게 만들고 광도를 높여서 하이라이트 들어간 것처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쵸? 조금 더 이렇게. 자, 지금 코에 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럴 때는 블랙으로 브러쉬에 들어가서 브러쉬를 가지고 검은색으로 칠해서 원치 않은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 더 before, after, before, after. 조금 차이가 있죠. 자, 이제 너무 조그만 부분이기 때문에 뭐 굳이 디테일하게 안 하셔도 되지만 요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굉장히 어, 깔끔한 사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양념을 좀 치겠습니다. 양념을 칠 때는 전반적으로 밝기나 조절을 할 수 있겠지만 음, 제가 볼 때는 좀 밝기가 배경이 조금 어둡고 인물이 좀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검은색으로 다시 얼굴의 피부톤을 마스킹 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나머지 배경이 전체적으로 다운되고 인물이 좀 더 살아나는 그러한 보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음, 양념, 네. 그때 색감을 한번 좀 먹여보도록 할게요. 음, 빈 레이어를 두 개 만들어서 암부 부분에는 어, 제가 웜 톤을, 아, 쿨 톤을 넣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옷이 지금 어, 붉은색의 웜 톤이고 피부톤도 웜 톤이고 그렇기 때문에 컬러 대비를 시킬 거예요. 나머지는 쿨 톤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인물이 좀 더 돋보이게 그렇게 만들 겁니다. 어, 레이어를 두 개를 만들어서 아래쪽에는 제가 음, 약간 요런 톤을 집어넣을 거고요. 위쪽에 하이라이트에는 하이라이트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버, 오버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를 채운 다음에 블렌딩 모드를 라이트로 바꿔놓고 음, 이십 퍼센트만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쿨 톤이 적용이 됐는데요. 어, 피부톤에는 쿨 톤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으니까 마스크를 씌우고 다시 블랙으로 칠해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마스크 아웃을 시켜서 푸른 톤을 피부톤에서 좀 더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igh pass sharpening을 먹일 거예요. 자, Command Shift U 또는 Control Shift U를 누르면은 어, 이렇게 채도가 완전 영으로 빠진 상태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필터, Other, High Pass, High Pass에 가셔서 어, 한 삼 점 육 정도만 먹여놓은 다음에 이거를 오버레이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fore, after, before, after. 다시 한번 볼까요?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이게 너무 강하다 싶으면 조금 줄여주시면 돼요. 자, 좀 줄였고요. 아, 눈은 좀 더 쨍했으면 좋겠어 하실 경우에는 이거를 다시 한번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불투명도로 백으로 해놓으신 다음에 얘를 마스크를 씌웁니다. 자, 옵션 키 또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씌우게 되면 검은색 마스크가 씌워져요. 이 상태에서 원하는 부분만 하얀색으로 브러쉬를 칠하게 되면 원하는 부분만 sharpening이 들어가게 됩니다. Before, after. 눈만 더 쨍해졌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어, 사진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레이어를 합치고 나서 이 친구를 다시 라이트룸으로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이브를 하면은 라이트룸에 가면은 그 옆에 바로 생겨요. 자, 자, 이게 최종본인데요. 자, 이건 지금 라이트룸에서 일 차 보정을 한 거였죠. 원래는 요게 원본 로우 파일이었고요. 라이트룸에서 색을 잡고 포토샵에 넘어가서 완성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 라이트룸 넘어왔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미세 조정을 하셔도 돼요. 음, 보니까 오렌지 톤이 너무 센데 하면은 아까 에이치에스엘 가셔서 오렌지를 살짝 더 빼셔도 됩니다. 약간 색 빠진 게 좀 좋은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거나 좀 더 더 보정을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지으실 수가 있어요. 그쵸? 저 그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분위기를 내고 싶다거나 하면은 여기서 또 똑같이 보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오늘 좀 보정이 좀 과하게 설명하느라고 일부러 과하게 했는데요. 어, 이렇게 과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하면은 어, 고퀄의 보정을 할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여행 가서 찍은 사진이 어, 누군가에게는 어, 참 좋은 추억이나 그리고 좋은 사진으로 기억될 수 있다는 점, 어, 그런 부분에서 혹시 모르셨다면은 참고가 되었기를 바라고요. 혹시 아셨다면은 음, 그냥 넘어가셨어도 될 부분이었는데 아셨다면은 아, 저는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합니다 라는 케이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더 좋은 방법들이 있다면 음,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니면 제가 또 잘못한 부분이 있거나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거리낌 없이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편 튜토리얼은 아직 결정을 안 했는데요. 음, 그래도 예, 제가 하는 것들 중에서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것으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